알지. 근데 야바를 하는 그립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 그거 보려고 자꾸 했는데 뭐 누구 매니저라서 자기가 아니 이브님이 매니저라서 자기가 삭제하는 거 아니죠?
같이 해야지 유니 유니야.
카페도 관리할 수 있으니까. 야바를 <laughs> 검색하면 나와? 어? 있네.
아씨, 이거 열어줄게. 아씨, 이거
조용히 했네. 와. 그러니까 조용히 지나가는 것처럼 그냥 ASMR 야바르 뭐야? 근데 이건 약간 진텐으로 나오는 거지. 아시바루 이게 아니라 아시바 이거 진짜 족같네 하면서. 완전 인사는 어떻게 했으려나?
자, 그러면 저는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바로 방종을 하도록 할게요.
기다려봐.
아씨, 이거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파스텔 여러분, 저는 여기서 물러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이 뭔데? 자이 뭔데?
헤이.
열어줄게. 아씨, 이거 오늘도 정말 정말 너무 고마워요.
얘들아, 니네가 좋아하는 이 복장 본 모습은 이거야 라는 듯한 고로시.
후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이거
<laughs> 늦은 시간까지 고생했어요. 아 씨발 빨리 열어.
잘 자요.
<laughs> 잘 자요. <laughs> 개웃기네. <laughs> 사람이 이렇게 다른데 어떻게 비교하고 싶게 생겼잖아. 활동해야지. 여러분이 좋아하는 활동해야지.